할아버지다. 밭에서 짠, 어, 어, 보, 보낸다. <laughs> 할아버지가 수박 보내주셨어요.
기왕이면 장 보러 가기 전에 좀 오지.
어이, 왜 두 개씩이나 샀어요?
골프를 치고 왔더니 피곤해 죽겠네. 하지만 여보 기뻐해. 나 꼴찌상으로 수박 두 덩이 얻어왔어. 자, 어때? 좋지? 어? 아니. <laughs>
선생님을 뵈면 작은 거지만 받으세요라고 말해야 된다.
이 수박이 작아요?
짱구야, 너 마침 잘 왔다. 선생님이 좋은 거 줄게.
씨 없는 수박이래요.
아유, 이걸로 여덟 개라.
여보, 식사하세요.
오늘 식사 한번 화려하군.
만세! 이걸로 두 개 줄었다. 네, 여보세요. 그린 그림이 최우수상에 뽑혔대요.
우와!
백화점 사정으로 상품이 변경됐습니다. 산지 직송 고급 수박을 보냅니다. 양해해 주십시오. 어,
엄마, 고기가 수박같이 생겼어요.
이, 이건 대단한 악몽이야. <laughs>
오늘도 수박.
수박, 수박.